<laughs> 아니, 벌써 한 주 지난 거예요 지금? 야, 시간 너무 빨리 가네. 아, 지금 이번 주 누구랑 찍죠? 우리 강 목사님 지금 도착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너무 그립습니다. 지금 사무실 갔다 왔는데 없더라고요. 아, 이 지금 떨리는데 강 목사님 만나고 싶다. 오! 목사님! 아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여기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야, 멋있게 등장하네. 오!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 반가워. 아, 눈물의 재회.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저를 찾으셨다고. 저 보이십니까 이거?
아, 지금 만국기 혼자 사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요. 이거 우리 이제 곧 선교 바자회잖아요. 몇 년 만에 열린 선교 바자회.
아, 3년 만.
설레고 기대하고 있는데 그걸 위해서 미리 준비 좀 하고 있습니다.
이거 혼자 못했을 텐데.
아, 사실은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만국기인데 베델교회가 여기 있는 모든 나라들에 다 복음의 깃발을 펄럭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생각해보니까 우리 처음에 우리 걸어서 베델속으로 할 때 성도님한테 인터뷰한 적 있잖아요.
네. 그쵸.
베델교회 하면
선교사역, 선교사위, 선교사역입니다.
선교훈련,
선교, 1위 기억나십니까?
미션이요.
기억나죠.
뭐였죠?
미션!
그렇죠. 선교. 아, 내가 저번 주에 노래하는데 힘들었어요.
그러니까요.
목사님 있어야지 우리가 딱 콤비가 맞는데.
아, 왜요? 목사님의 그 감미로운 음색에 감동받아서 어떤 분이 쓰러지셨다고.
저 건강해졌어요.
우리 선교 바자회를 위해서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곳곳에서 흩어져서 열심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목사님 목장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고.
지금 저희가 있는 사랑 목장에서도 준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저 예산 목장에서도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청년들이 열심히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 이제 각자 흩어져서 그 준비하고 있는 현장 가운데를 한번 가보시죠.
또 한번 가보나요?
네, 가서 우리가 도움도 주고 또 어떻게 하고 있는지 또 성도님들께 소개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 안 갔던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laughs> 목사님 한번 보내주세요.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자, 현장으로 1, 2, 3. 아, 예. 여기서 지금 우리 사랑 목장에 음식을 만들다는 소문을 들어가지고 지금 찾아왔습니다. 한번 가도록 해볼까요? 가시죠. 안녕하세요. 야, 여기서 만나네.
사랑목장의 장세인이라고 합니다.
우리 교회 피아니스트. 우리 교회 또 <laughs> 죄송합니다.
사랑목장 그 바자회 준비하는 거 도와주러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네, 도와드리러 왔어요.
아,
잠깐, 이거 어느 정도 넣으면 돼요?
일단 꽉 채우시고 돌리시면 공간이 좀 생기더라고요.
꽉 채워줘야 돼요. 꽉 채워야 돼? 아니, 근데 집사님 뭐 이렇게 짐이 많아요? 오늘 뭔 일 있어요?
아, 내일 이사를 가서.
내일 이사 간다고?
네.
이사 가는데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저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는데 제가 이거 하나 못했으니까.
이름 바꾸세요, 시몬으로.
구레네 시몬 십자가를 우리 사이먼.
영어지, 영어. 아, 쏘리.
아, 안녕하세요. 저는 최두현이라고 합니다. 같은 목장도 아니죠?
같은 목장이죠.
같은 목장이에요.
사랑 목장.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인.
그렇죠. 소망, 사랑 목장에서 수박 한 통을 갈면 이만큼 나옵니다. 한 통 갈아서 나온 정말 찐 최고의 디저트. 맛은?
이제 차갑지 않아가지고.
오, 진짜 맛있어. 오, 이렇게 달고 맛있지? 와, 기가 막히네.
별로 안 좋아.
저희 이거 코이노니아 저희 셀 식구가 이렇게 디자인 해준 건데 귀여운 느낌을 주고 싶어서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 디자인해줬고요. 이게 저희의 간판이고요. 그리고 저희의 메뉴, 디저트 메뉴 바나나 브륄레, 그리고 두 가지 주스가 있습니다. 수박 주스와 후르츠 주스. 많이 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박. 맞아.
제 아내입니다.
사랑 주스에 바나나 브륄레와
후르츠 주스
선교에 동참해주세요.
짠! 지금 시간이 금요일 밤 9시 30분이 되는 시간입니다. 우리 금요일에 사실 우리 청년들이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베델의 내일이 더 밝을 줄 믿습니다. 예배 끝난 다음에 또 내일 얼마 남지 않았어요. 바자회 준비하기 위해서 또 분주하게 청년들 와서 지금 음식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우리 한번 보러 가시면 좋겠습니다.
예배 다 드리고 해야 돼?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저 치킨을 좀 찍고 있습니다. 아이고, 케사디아에 들어간 치킨을 좀 찍고 있습니다. 네.
담은 여기다 담아도 되죠?
네, 거기다 담아도 됩니다. 목사님, 그나저나 얼마 전에 올라온 영상에서 목사님 특성 너무 웃겨가지고 20번 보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1년 전에 베델이 간다에 출연한 현재 예산 예배팀장 이중원입니다.
이 늦은 시간까지 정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렇게 헌신해 주시는 분들 덕분에 저희 7월에 있을 몽골 선교 은혜 가운데 잘 진행이 될 거라 믿습니다. 너무 감사하네요.
우리 몽골 선교를 위해서 멕시칸 음식을 팔고 있습니다. 완판을 목표로 지금.
자신 있습니다.
뭘 드실지 못 고르시겠다면 예산으로 오세요. 짠! 드디어 선교 바자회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입니다. 지금 새벽기도 끝나자마자인데.
네, 그러니까요.
지금 뭐 인산인해를 이루네요, 지금.
앞으로 또 얼마나 많이 올지 궁금한데 목사님 한번 저희 돌아다니면서 어떤 모습인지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너무 궁금하고 사실 배도 좀 고프고 한데. 여기 뭔가요? 아, 튀김 우동.
와,
아, 튀김 우동.
20년 경력.
누가 20년 경력이세요?
집에서는 50년.
20년 더 되지 않으셨어요?
집에서는 50년. 예, 얼른 드세요.
떡볶이랑 어묵이 있습니다.
어디 한번 맛을 볼까요?
남자들의 천국.
남자들의 천국.
큐티 어묵이 또 네.
아, 큐티 어묵. 아.
어떻습니까?
오, 맛있네요.
아, 오늘 성공할 것 같아요.
1000불이 목표인데 아마 2000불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튀기면 되지요, 살살.
네.
집에 가서 살살.
아, 집에서 살살 튀기면 되는 거예요?
여기는 그럼 홈쇼핑처럼 이렇게.
아, 예. 아, 오늘 뭐 난리네. 여기는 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어떤 음식을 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어떤 팀에서 하고 계신 거죠?
뱀이에요.
뱀 그러면 사람들이 오해해요. 뱀인 줄 알고. 영어로 풀어주셔야죠.
Business as mission.
아, 이거 컵밥은 누구 아이디셨던 거예요?
네, 뱀 훈련생들의 아이디어입니다.
그렇죠.
이번에 예, 저희가 이제 Business as Mission의 한 모델로 이렇게 이제 선교 바자회에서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정성스럽게 저희가 이렇게 양과 질로 이렇게 승부를 걸었습니다. 그 new 선교의 패러다임, 이런 Business as Mission 모델로 선교가 잘 되면 좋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형님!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이번에 아주 그날의 만남이 기쁨의 만남이 되어 많은 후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또 바자요리에 정말 많은 도네이션과 헌신을 해주신
그러니까 요번 엄청나게 후원해 주셔가지고 요번에 저희들이 잘 이렇게.
우리 예삼 청년들이에요.
안녕하세요.
우리 사랑스러운.
꽃보다 귀한 우리 예삼 청년들.
어제 밤 11시 넘어서까지 만들었는데 11시 반까지 그 결과물입니다. 우리 이게.
결과물. 아니,
그리고 지금 열심히 적고 있는 거 이거 뭐죠? 저거 지금.
저거 뭡니까 저거?
주님이 흘리신 수정과입니다.
주님이 흘리신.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조금만 줘봐. 조금만, 조금만. 야, 요거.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니, 원래 수정과에는 잣도 들어가고 꽃감 들어가야 돼요. 잣하고 꽃감.
잣값이 너무 비싸서 요즘에.
잠깐.
얼마 받았어? 아니, 그냥 달라고 하는 거야 지금?
내가 홍보해 주잖아 지금.
시음하면서 지금 달라고 하는 거야.
맛있네. 아, 맛있네. 맛있네. 아, 훌륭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가 문제가 아니야. 나 지금 우리 목장 걱정돼 죽겠어. 지금 가봐야 돼.
근데
이라샤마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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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라샤마세!
내가 볼 때 1년 동안 제일 신나는 날이, 일본어 셰프 제일 신나는 날이 바자회라고 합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예.
선교 바자회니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인 줄 알고요. 저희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할렐루야가 일본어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야, 이분들 저 얼바인의 최고 미녀들.
할렐루야입니다.
네, 먼저 여긴 담임 목사님 부스인데요. 카드랑 여기 직접 만든 그림을 그린 컵, 그리고 여기는 현미차 푹 끓이면 되고요. 우엉차 있고 찜질팩, 수세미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하나 직접 그려주신 기프트 카드. 직접 그리신 것뿐만 아니라 이거 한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직접 그리실 뿐만 아니라 직접 나타나셨습니다.
저기 나타나셨네요. 원제작자.
이게 젠 도자기에서 부족한 저희 그림을 넣어가지고 만든 머그잔이고요.
예. 네. 아.
또 몇 그림 가지고 이렇게 카드를 만들었는데 이게 오늘 팔릴까 싶네.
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교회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얼른 오셔서 우리 선교에 동참해 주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커피도 맛있게 드시고 그리고 카드도 좀 사주실래요? 안 팔려요.
사실은 선교 바자회 때 가장 많이 <laughs> 이거 너무 너무 이게 너무
자신감의 표현, 자신감. 이렇게 해도 와서 팔리는 자신감의 표현이고요.
누구나 다 사간다.
아, 이미
베델 부티크, 베델 부티크입니다. 지금 여기는 저 브랜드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을 저희가 협찬받아가지고 갖고 온 거예요.
이건 다 샘플까지 이렇게 있고 실제로 뒤에
그렇죠. 약간 이제 동대문에서 내가 본 듯한 저런.
여기 너무 특별하네요.
네, 근데 굉장히 익숙해 보이세요.
네, 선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그 유명한 현찰거래소, 현물거래소. 어떻게 좀 많이들 쿠폰이 팔리고 있어요?
너무 많이 팔리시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 많이 팔려서.
너무 잘 팔려서.
아유, 저희도 이제 밥을 좀 먹으려고 그러는데 이거 얼마 정도부터 사면 좋을까요? 한 뭐 10불? 20불?
아이, 목사님, 택도 없습니다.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아, 그래요?
인당 50불은 하셔야 됩니다.
50불! 다 50불 결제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음식 먹고 선교 갑시다!
거예요?
네네, 여기 직접 볶은 원두예요. 하나 사세요.
아, 직접 볶은 원두 누가 볶은 겁니까?
네, 저희가 다
아, 이거 커피 클래스 1, 2기 분들이 함께 모여서
저희 희생해서 선교에 보탬이 되게끔 예, 저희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선교하시는 모든 분들께 모든 걸 맡깁니다.
형제
마음이 안 좋아요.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강매해야지 지금.
여러분, 아, 팔리기만 하면 좋겠습니다. 잘 안 팔리네요.
아.
네. 목사님 죄송합니다. 사랑목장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 목사님 이거 보셨는데 그냥 안 가시고 추워.
무료로.
그렇죠.
따뜻한 커피를 먹고.
아니 지금 오늘 그냥 가시면 어떡해요. 안 드셔도 되니까 쿠폰이라도 좀 내시고. 아이들한테 인기 있는 바나나 브륄레.
형님 힘드네. 계속 그거 해가지고.
사랑주 역시 우리 베델의 권사님들.
4개, 드링크만 4개 주세요.
네.
작은 것도 선교의 동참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사랑목장 좀 불쌍해서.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 중요해. 긍휼히 여기는 마음. 아, 안녕하세요. 사랑목장. 아, 야.
아, 저희 교회 오신 지 한 달밖에 안 되셨는데 도와주신다고.
네. 아, 할렐루야. 얼굴 좀 보여주세요. 네.
아직 세가족 교육 받고.
아, 너무 너무.
부끄러워요.
아, 집사님 원래 이런 거 좀 하셨어요?
아, 전혀 못했는데요.
네.
이번 기회에 배웠습니다.
이번 기회에.
전 하루 종일 이거만 합니다, 원래.
하루 종일 이거만.
네. 한 50년 했어요.
아, 50년.
네.
50년 하셨는데 지금 또 하고 계신다는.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
코로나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 선교지에 계신 선교사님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 도움이 되고자 참석하였습니다.
His love is higher.
완판을 하고 퇴장한 땅의 흔적입니다. 다른 분들 열심히 지금 남은 분들 하고 있는데 이만큼 인기가 많았다는 건데, 안녕하세요 권사님, 여기 완판인가요?
네, 여기 안에.
아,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교회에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정말 반가운 얼굴들을 많이 만났어요. 은혜 만땅 성령 충만해서 집에 돌아갑니다.
완판을 축하하면서 우리 칸투스 공연이 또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순볶음 식당 지금 다 팔린 거죠? 뭐 판매했죠?
네, 순대하고 순대볶음 팔았습니다.
와, 근데 벌써 다 팔렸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어떻게 완판하셨어요?
아, 제가 한 거 하나도 없어요. 저 와서 이제 뒷정리밖에 안 했어요.
반갑습니다. 네.
사랑 주스 이게 완판인가요?
아니요, 반도 못 팔았습니다. 도와주세요. 착잡합니다. 비가 오고요. 네. 하나님 해를 주십시오. 네.
지금 뭐 깡 음료를 지금 벌컥벌컥.
아, 너무 즐거웠고요. 선교에 동참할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김치찌개와 쌈장을 팔았는데 다 판 거예요? 와.
부엌에서 같이 여러 팀하고 같이 섞여서 대화하면서 내 가슴 옆 깊은 곳에서부터 몽글몽글하게 올라오는 그 기쁨? 네, 너무 좋았어요.
할렐루야입니다.
너무 감사했어요.
먹고 가자 선교지로. 와, 이거
제가 이거 만들면서 정말 선교에 어떤 동참하는 마음에서 기도하면서 내내 만들었거든요. 마카롱 완벽하게 다 이렇게 만들어냈어요. 500개를. 모든 선교사님, 선교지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눈물나게 좋아요. 안 팔릴 줄 알았어요. 너무 걱정 많이 했는데 다 팔았습니다.
장자권도 뺏기지 않는 염려 없는 팥죽 너무나 성황리에 애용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선교 바자회 화이팅!
아멘. 지금 너무 사람이 많이 줄을 섰어요.
네, 좀 큰일 났어요, 일식 그 셰프 출신의 우리 김정민 집사님께서 직접 이렇게 만들고 계세요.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뒤에 옷은 인류 요리사이신 저분은?
네, 그냥 바람잡이. <laughs> 이라시아마세.
어라. 서해로 유명하신 탁장로님께서 직접 이렇게 하신 건데요. 뭘 흉내낸 게 아니라 장로님만의 글씨체를 개발해서 이렇게 쓴 건데 참 독특하죠.
한국 특허국에서 제가 개발한 한글을 거기에서 받았어요. 인정서를. 아나함에 있는 뮤지엄에서 3개월 동안 전시회를 했어요. 개인전을. 선생님께서 바자를 할 때 좀 출품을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받아들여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몇 점을 지금 전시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참석하는 것으로 너무 기뻐요. 정말.
베델 바자회는 없는 게 없습니다. 저렇게 서예 작품부터 시작해서 음식부터 장난감까지. 장난감? 장난감 한번 가볼까요? 와, 아까 엄청 많았는데 벌써 어마어마하게 많이 사가셨네요.
보잘것없는 제가 이렇게 섬기면서 선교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이 기쁨입니다.
그냥 훅 써버렸어요. 그래서 100불이 모자랄 정도로 아주 즐거운 쇼핑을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가방을 준비해와가지고 한 가방 딱 채우고 갑니다.
아, 지금 반찬. 이런 마음 역시 큐티하는 가정은 다르죠.
네, 선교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해주시는 많은 분들을 보니까 다시 옛날에 저도 선교팀에 헌신했던 그 시절이 떠오르고요. 사 먹는 걸 통해서 선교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난 지가 너무 오래됐잖아요. 네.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만나다 보니까 그게 많이 안 나오시는 분도 있고, 오늘 이렇게 나이 차이도 많이 나시는 분들이 정말 어린 애들부터 80이 넘은 우리 장로님들까지 이렇게 다 모이는 자리를 정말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한 3년 이상은 된 것 같아요.
그렇죠. 더 됐죠.
예. 한 40개 그룹 정도가 참여를 해서 기쁘고 즐겁게 봉사를 하시니까 그것만으로도 충분하게 저기 만족감을 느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1시 반까지 하는 건데 11시 반인데 대부분 완판.
그러니까요. 근데 괜찮아요. 1시 반까지 오신 분도 괜찮습니다. 사랑목장과 예산이 있기 때문에
반도 못 팔았습니다. 도와주세요.
오늘 이걸 통해서 저 땅끝까지 정말 복음뿐만 아니라 사랑이 전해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수고하신 모든 성도님들, 우리 베델이 뒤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선교사님 힘내세요.
그럼 우리 걸어서 베델속으로 갈까요? 걸어서 자, 걸어가시죠.
베델속으로! 걸어가시죠.
예상으로 가겠습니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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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